천사 어, 난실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요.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나올까 말까 하다가 이렇게 난실로 왔습니다. 난실에 도착했는데요. 이상 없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아, 이렇게 세동 있죠, 세동. 누가 발자국만 없습니다. 발자국. 다니던 발자국. 엄청 봤죠? 한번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커튼하고 옆에 차량만 아직 안 걷었죠. 실내 온도가 구 도네, 구 도. 천사 난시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이 계신 한 분이. 천사가 배양하고 있는 난초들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아무 탈 없이 잘 자라고 있네요. 네, 오늘 보름달이죠. 남산과. 남산과도 세력이 엄청 붙어가지고. 송전, 송전이죠. 아가씨, 호정도 있습니다. 호정. 사계. 호정도 몇 번이죠. 우문형 있습니다. 우문형. 아직 천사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매주 토요일 유튜브 난초 경매 진행합니다. 밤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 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천사 실방 백구십일 번째가 이번 주 십이월 이십삼일 밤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크리스마스 이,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진행합니다. 선물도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삼 회 걸쳐 크리스마스 이벤트 진행합니다. 이 앞번 주 십육 일 했죠. 마지막 삼십 일, 이십삼 일, 삼십 일 이에 남았네요. 구독자 여러분들, 어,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사랑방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오셔, 오셔가지고 댓글로, 음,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천사가 비행하고 있는 난초들을 보면서 천사 실방 홍보 영상도 올리고 있습니다. 천사는 실방한 지는 한 이 년 됐습니다. 이 년. 백구십일 번째입니다. 백구십일 번째. 매주 토요일 주 일 회입니다. 주 일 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 난초 경매 진행합니다. 오늘은 날씨도 춥고 눈도 많이 와가지고 우리 난실 회원님들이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우리 또 한 분 계세요. 한 분. 한 분 계시는데, 음, 아무도, 어, 평상시 같으면 한 다섯 명 정도 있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춥고 눈도 많이 와가지고 아직까지 보이지 않습니다. 난초는 세력이 이렇게 받으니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고 있고요. 또 우리 구독자님들 걱정 많이 하시죠. 천사가 살고 있는데 눈이 많이 왔다 가지고 안부차 문자 또는 전화를 많이 오신대요. 날씨는 포근합니다. 십 도 나오네. 십 도. 밖에 온도는 추운데 실내 난실 온도는 한 구 도에서 십 도 나옵니다. 오늘 내일 한파주의보 많이 좀 아, 안전문자가 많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님도 날씨 관리 잘 하시고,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 목, 금, 토 삼 일 남았네요. 삼 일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삼 일 토요일 밤 일곱 시 삼십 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